아, 뭐가 이렇게 재미가 없대. 우리 그냥 비디오나 하나 빌려볼까요?
그래 좋아요.
그랬다. 한 빌려갖고 와.
뭐 볼까 이거? 화끈한 액션 어때, 액션?
아, 좋지.
그래. 됐어 임마, 내가 갔다 올게 내가.
아니, 선생님, 선생님 걸음으로 언제 갔다 올라 그래요?
아, 왜 이러세요? 이래봬도 100m 12초에 끊어요.
진짜요?
진짜요?
아이, 뭐 그까지 그거. 나는 11초야 11초.
야 임마, 그 짧은 다리로 11초를 뛰어?
네, 그래.
우와 진짜. 그럼 내가 비디오 빌려올게 시간 재. 어? 나 빌리는데 3분, 그리고 엘리베이터 왕복 3분, 합쳐서 15분에 정확히 갔다 올 테니까.
야 임마, 거기가 어딘데 15분 만에 갔다 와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아, 되는지 안 되는지 두고 보면 알 거 아니야. 형 시계는 제대로 보고 있어. 나 간다.
아니, 무슨 남자가 저렇게 셈이 많냐 진짜. 끝내준다.
어, 너희들 왔구나. 점심 먹을래?
학교에서 급식 먹었어요.
아유, 그랬어?
삼촌, 우리랑 같이 놀아요.
아, 야, 너 지금 안 돼. 빨리 밥 먹고 병원 나가봐야 되거든. 미안해.
아유, 니들 왔구나. 야 사인아, 나 제일병원 들렸다 갈 테니까 그렇게 좀 전해줘.
응, 알았어.
아, 저기 아저씨, 아저씨, 우리랑 조금만 놀아주고 가면 안 돼요? 조금만, 조금만.
어이! 좋아, 단 10분만이다. 나가자.
아니, 뭘 하는데 저래?
하나, 둘, 셋!
자, 누가 아, 그 무승부잖아. 좋아, 그럼 다음에 그러면 결승하기로 하고. 오늘 그만. 아, 안 돼, 가봐야 돼. 아, 안 돼, 안 돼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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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늦었어요. 다음에 또 보자, 보자.
야, 우리 뭐 할까? 놀이터 가서 놀까? 그래, 그러지 마.
얘들아.
네?
추운데 뭐하러 밖에 나가. 그냥 여기서 놀아.
집에서 놀면 재미없어요.
아, 왜? 삼촌이 재밌게 해주면 되잖아. 누구부터 할래? 의찬이?
싫어, 삼촌. 나 그거 하자 했더니 지금 엉덩이 너무 아파. 야, 우리 빨리 나가자. 아, 그래. 뭐 집에 있어봤자 재미도 없는데. 나가자, 나가자.
야, 의찬아, 미달아.
정신과 영혼, 육체가 온전히.
야, 진짜 멋있다. 야, 창훈이 아저씨도 저런 거 할 수 있어? 아저씨? 그래, 창훈 아저씨 옛날 태권도 했었다 그랬잖아.
맞아, 맞아. 아저씨 할 수 있겠다.
글쎄.
그럼 우리 아저씨한테 물어보자. 그래, 그래. 그래서 저 격파하는 것도 보여달라 그러자. 어? 그래, 그래, 그래. 아저씨!
아이고, 아이고, 우리 이쁜 애들 웬일이야?
아, 저 삼촌, 창훈이 아저씨 어디 있어요?
창훈이요?
네.
왜?
야, 상현아. 이거 300호 선물 있잖아. 이거 바이탈 체크 안 돼 있는데.
자, 아저씨, 벽돌 격파할 수 있어요?
벽돌 격파?
예.
글쎄 안 해봤는데.
아저씨 옛날에 태권도 배웠다 그랬잖아요.
아이, 그거 옛날이지.
예, 우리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. 에이. 삼촌, 그거 저기 격파하는 그 동작이지, 그치?
어? 어, 뭐?
삼촌도 벽돌 같은 거 격파할 수 있어요?
벽돌? 그 정도야 뭐.
와!
아, 애들 앞에서 이런 거 해도 되나 모르겠네.
의자!
야!
야!
야, 너 손 괜찮냐?
아, 괜찮지 그럼. 뭐 그 정도 끝까지 대단하다고 뭐.
임마 괜히 폼 잡지 말고 아프면 파스라도 붙여.
아, 괜찮다니까. 내가 뭐 형 같은 줄 알아? 그 정도 가지고 다치게. 안 그래, 이찬아?
응, 맞아.
김희찬, 삼촌이 목이 좀 마른 것 같다.
응, 알았어, 삼촌.
까다 따라와라.
삼촌 있잖아요. 어제 집에 가가지고요. 삼촌 장사라고 식구들한테 다 말했어요.
아, 그래? 그 정도 가지고?
그쵸, 그쵸. 벽돌 깨기는 너무너무 쉽죠.
그럼.
삼촌, 그래서 말인데요. 물구나무서기 잘해요?
어? 물구나무서기? 야, 그야말로 삼촌의 특기 중에 특기다. 어?
특기 좋아하네. 물구나무서기 못하는 사람이 어딨냐 임마.
그럼 아저씨도 할 수 있으세요?
아이 그럼. 참.
아, 예.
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.
아유, 그 정도 가지고 뭘. 나는 물구나무 서서 계단도 올라갈 수 있어.
정말요?
그럼 정말이지.
그럼 보여주세요.
야, 임마 물구나무로 어떻게 계단 올라가냐?
아, 진짜 할 수 있다니까.
보여주세요, 보여주세요.
네, 그럼 보여주세요. 그럼 알 수 있잖아요.
알았어, 알았어. 그럼 보여줄게 내가. 어? 보여줄게. 보여준다.
야 임마 너 무리하는 거 아니야? 어떻게 계단을 물구나무 서기로 오른다 그래?
아, 진짜 왜 이래? 이까지 끌 갖고 잘 보기나 해.
아, 더러워.
삼촌 화이팅! 화이팅!
어깨가 떨어져 나가는 것 같다. 아, 포기할까?
야 상인아, 힘들면 그만해 임마.
포기 못해. 아 그래. 아유 우리 기원이들. 아이고.
야, 너 괜찮겠어?
아 그럼 괜찮지 그럼.
맞아요. 삼촌은 철인이라 그런 거 아무렇지도 않아요. 그쵸, 삼촌?
그럼 당연하지.
저거 봐요, 저거 봐요, 저거 봐요.
따라서 보도블럭을 많이 쌓으면
우와, 이게 뭐예요?
저건 말이야, 차력이라고 하는 거야.
차력이요?
오, 멋있다, 저거.
삼촌도 저거 할 줄 알아요?
어?
할 줄 알면 보여주세요. 네?
보여주세요.
아, 저건 말이야, 저거는.
철인. 철인도 저거는 못하나?
아, 누가 못한다고 그랬어?
그럼 삼촌 할 수 있어요?
아, 그럼.
삼촌 보여주세요.
알았어, 나 보여줄게. 아! 아! 아!
정말이야, 삼촌?
그래, 오늘 차례 보여줄 테니까 애들 다 데리고 와.
와, 알았어, 삼촌.
야, 저 니네들만 와야 돼. 어?
삼촌이 차력 보여준대.
야,
멋있겠지?
이찬이 삼촌이 입에서 불 뿜는데.
진짜?
와, 신기하겠다. 찬이네 삼촌이 귀로 냉장고를 든대.
그게 정말이야? 진짜라니까?
뭐? 아, 이로 자동차를 끌어?
어? 상인 아저씨다.
야!
아.